드립니다. 자, 오늘 배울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와의 관계. 우리가 지금 뭘 배우고 있어요? 뭐 어떤 맥락에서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거죠? 섭리. 섭리. 섭리 가운데에서 이 섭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죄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굉장히 어려운 주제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 섭리가 어떤 뜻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다 붙들고 계시다 이거잖아요. 그 인간의 죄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다 붙들고 계시다면서 그러면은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게 사람의 책임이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질문이죠. 어. 이 질문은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는가 하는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 것이라면 인간은 그 안에 하나의 등장인물에 불과하지 않느냐 하는 거죠. 각본에 나와 있는 것을 연기하고 있는 다 그 등장인물 하나하나에 불과하지 않느냐. 그거는 자유의지가 없는 존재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죄를 짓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기 자유의지에 따라서 죄를 짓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에게 죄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설명도 이렇게 길어요. <laughs> 쉽지도 않고. 자, 먼저 요 위에 거, 위에 써놓은 거 한번 좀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측량할 수 없는 지혜와 무한하신 선이 그의 섭리 가운데 잘 나타났으니 이는 첫 타락과 천사들과 사람들의 모든 다른 죄에까지도 미치고 있다. 기본적인 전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할 때 그게 뭐냐? 전지전능이 먼저 나와요. 전능과 그다음에 헤아릴 수 없는 지혜가 전지죠. 전지전능하심이 나오고 무한하신 선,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악이 전혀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게 섭리 가운데에서 작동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이게 기본 전제예요. 하나님의 섭리. 왜냐하면 하나님은 악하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나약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은 모르시는 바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붙들고 우가 있는 거죠.
지금 말씀드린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뭐 하나라도 부족하면 모든 것을 다 붙들고 가시는 게 가능합니까? 안 되죠. 능력이 부족해도 안 되는 것이고, 아이고 내가 몰랐네 해도 안 되는 것이고, 선하시지 않은 분이 세상을 선하게 이끌어 가신 것도 어불성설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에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이 완벽하게 지금 반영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전제하면서, 그 다음에 이는 놀랍게도 첫 타락의 사건, 에덴 동산에서의 그 타락 사건 말하는 거예요. 그것과 천사들과 사람들의 모든 다른 죄까지도 미치고 있다. 뭐가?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섭리가. 그럼 이게 모순이 아니냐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모순이 아니냐 하는 거예요. 죄는 나쁜 건데, 악한 건데. 자, 어쨌든 이렇게 말씀을 해요, 성경에서. 로마서 말씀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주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보세요. 이거 보면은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한 가운데 두셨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본 목적은, 최종적인 목적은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갖다가 실컷 지어본 사람이 사실 그 은혜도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들 우리에게 결국은 깨닫게 하시는데 그 과정으로 사용하시는 어, 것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네 멋대로 한번 살아봐. 그게 정말 행복한지, 그게 정말로 너에게 좋은 것인지 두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맨 처음에 나오는 이 명제부터가 하나님은 분명히 선하시고 뭐 전지전능하시고 그걸로 섭리를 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첫 타락 사건이나 천사들의 범죄, 사람의 범죄 그것까지도 다 섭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해 못해요. 이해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냥 대충 그냥 감만 잡고 우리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인간의 자유의지가 분명히 작동하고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나지 못해요.
사무엘 말씀 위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신. 지금 보세요. 이거 이제 거기 사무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건데, 어, 다윗이 나중에 좀 교만해져요. 인구수를 세거든요. 지금까지 다윗은 한 번도 자기 그 군사 수를 의지해서 우리나라가 평안하다 했던 적이 없었어요. 그게 다윗이거든요. 근데 말년에 가가지고 세상의 다른 왕들처럼 그 기준으로 좀 이렇게 돌아갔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이때. 그래서 그 자기 군대 장관 요압을 어, 그 온 나라에 보내가지고 지파별로 인구를 다 세게 해요. 우리 군사 몇 명이야? 우리 안전한 거야? 그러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그 마음에서 나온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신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근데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벌하시기 위해서 뭔가 다윗을 격동시켰다. 마음에 그 죄성을 막 이렇게 부추긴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죠. 그렇죠? 죄 지으라고 마치 부추긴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죠. 그게 맞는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신자로 하여금 죄를 지으라고 유혹하세요? 야고보서에서 그거 아니라고 말하고 있죠. 안 해, 안 하고 있어요. 그, 그 얘기 절대 안 하고, 그런 얘기 안 한다고요. 하나님은 그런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연단하는 시험을 주시지, 죄 한번 짓나 안 짓나 좀 볼까? 이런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 그 맥락에서 보면 위의 말씀이 자연스러워요, 부자연스러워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 말씀을 똑같은 말씀인데 역대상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읽어볼게요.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누가 마음을 충동했다고 밝히고 있어요? 사탄이. 이게 오늘 가룟 유다하고 그 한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 시, 지금 신약시대 신자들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늘 어, 항구적으로 내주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까 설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탄이 건들질 못해요. 근데 구약시대에는 성령님께서 개인적으로 임하시기 전이에요. 그래서 사울 왕도 마찬가지였고, 사울 왕한테도 처음 성령이 임했었어요. 그죠? 근데 나중에 성령님이 떠나가시죠? 그리고 다윗에게 임하시죠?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다윗에게 임하시지만 늘 항구적으로 내주하셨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밧세바 그 간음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다윗이 지은 시가 뭐예요? 시편 오십일 편이란 말이에요. 시편 오십일 편. 거기에 보면은 우리 그 잘 아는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내 안에 정한 영을 새로이 창조해 주시옵소서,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성령이 떠나가지 않, 않도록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때는 구약시대는 성령님이 들락날락 했어요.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사탄도 들락날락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베드로한테 사탄이 들어갔던 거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께 죄짓게 만드는 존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사탄이 한 건데 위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그러나 그런 사탄의 계획까지도 모두 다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었다를 말하는 거예요. 위에 구절은. 그것도 다. 그 다음에 열왕기상 말씀. 자, 이것도 아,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왕이 있습니다. 아합왕. 이제 아합왕을 하나님께서 치시려고 해요. 그래서 전쟁에 나가게끔 하셔서 거기서 죽게 하려고 하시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는 이제 왕들이 전쟁하기 전에 항상 신탁이란 걸 했었어요. 그 이거는 뭐 이스라엘만 그런 게 아니고 나름대로의 신을 모시고 있는 모든 민족들이 다 그렇게 했어요. 자기네들 신한테 제사장을 통해 가지고 이번 전쟁 이기겠습니까? 지겠습니까? 다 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이기겠습니까? 뭐 이런 것도 묻고. 요, 요, 여기 이제 아합왕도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거든요. 여호와라는 그 대상이 다를 뿐이지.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묻는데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아합왕이 물어보려고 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하는 영을 그 선지자들을 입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서 마치 나가서 이길 것처럼, 사실은 그 전쟁터에서 하나님께서 죽이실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짓의 영을 넣어서 어, 하는 뭐 이런 장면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저 질문 하나 할까요? 거짓말을 통해서 선한 목적을 이루는 게 맞습니까? 잘못된 일입니까?
어쨌거나 선한 목적만 이루면 된다. 그 수단이 설령 거짓말이라도 괜찮다. 옳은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이렇게 앞에다가 말씀 딱 펴놓고 물어보니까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렵죠? 당연히 틀린 말입니다. 당연히 틀린 말입니다. 성경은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아요. 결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대원칙을 안다면 이 말씀도 그 대원칙에 맞게 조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이에요. 가장 중요한 원칙을 훼손하는 성경 해석은 언제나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여기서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어, 그 어떤 그 거짓말을 조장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일단 여기서 보면은 속이겠다고 한 것은, 그 말을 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렇죠? 다른 영이 나와서 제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지를 않으셨어요. 그게 객관적인 사실이죠? 그게 팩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아까 뭐 설교를 통해서나 또 다른 말씀을 통해서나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려 온 바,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혹은 뭐 천사의 자유의지를 결코 침해하지 않는다라는 그 맥락에 있는 거예요. 허용해 주세요. 허용. 허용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조장하지 않으십니다. 야, 가서 거짓말 좀 해봐. 조장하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스스로 경험하고 있어요. 우리가 매일의 일상에서 죄를 짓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다 막으십니까? 안 막죠? 허용하시는 거예요. 허용. 그게, 그게 허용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실지라도 허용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그 맥락입니다. 이것도 거짓말하는 영이 나오겠다고 했을 때 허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아마 이 거짓말하는 영은 정말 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겠다 이런 생각은 안 했을 가능성이 많아요. 악한 수단을 원치 않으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근데 어쨌거나 그런 이게 진짜 악한 영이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욥기에서 봤을 때에도 마귀가 하나님 앞에 서거든요. 욥을 참소하잖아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해요. 이걸 마귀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통하여서도 그분의 계획을 분명히 이루신다라는 부분, 그 드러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울 왕이 자기 아들들하고 갈보아산? 길보아산인가요? 갈보아산인가요? 거기서 이제 죽는단 말이에요. 블레셋과 전쟁하다가 이제 죽어요. 어, 그 이제 전쟁이 완전 기울었고 자기도 부상당하고 했으니까 자기 부하한테 어, 나를 죽여라 하는데 부하가 어떻게 그래도 왕을 죽입니까? 해서 안 하니까 자기가 그냥 자기 칼에 엎드려져서 자결한단 말이에요. 그 죽은 이유가 뭐냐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 범죄의 내용이 뭐냐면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그 사무엘의 영을 끌어들이잖아요. 그 무당 찾아가 가지고 하나님께 묻지를 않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기서 한 가지 좀 짚어볼 부분은 어, 사울이 자살했어요? 그렇죠? 사실 어, 생사 여탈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생사, 생명과 죽음을 여, 줄 여자 탈, 빼앗을 탈자거든요. 생명과 죽음을 주거나 가져가는 그 권한이 누구에게 있어요? 오직 하나님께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자살이라는 것도 분명한 죄입니다. 그거는 분명해요. 우리 십계명에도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죠. 그건 자기 자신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살은 하면 안 되는데 그 일부 어, 그 교회에서 어, 자살은 용서받지 못할 죄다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가 없다는 거야. 죽었으니까 어떻게 회개해요? 자기 죄를 회개할 기회가 없다. 그래서 그 용서받지 못할 죄고 지옥 간다 이렇게 가르치는 교회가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저기 여러분 진죄들 다 회개하셨어요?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다 알아요, 여러분들이? 그 기준으로 하면은 천국 갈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자살을 했을 때에는 어, 그 하나님의 명령이 어떤 건지도 알고 생명의 소중함이 어떤 건지도 알고 내게 그것을 좌지우지할 권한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러면서도 자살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우울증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수가 있어요. 저도 겪어봤거든요. 신앙이 있고 없고가 그때는 전혀 먹히지 않아요. 네가 믿음이 없어서 뭐 우울증이 왔어. 네가 믿음, 기도해. 그러면 나을 거야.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건 우울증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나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이게 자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건 참 비극적인 사건이죠. 근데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도 어쨌든 하나님께서 사울을 벌하시는 그 계획을 성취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울 자기 본인의 의지와 결단, 결정들이 나와 있을 뿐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 중에도 하나님의 섭리는 다 작동하고 있었다. 악한 영이나 악한 사람이나 그들의 자유의지에 따른 모든 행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는 분명한 계획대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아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때 그 다윗 왕이 신하들 이끌고 왕궁에서 나와서 막 도망가거든요. 근데 그 뒤를 갖다가 이제 그 사울의 집안 사람 몸종이었어요. 그 시므이란 사람이 막 뒤쫓아오면서 어, 이 자식아 네가 그때 그 사울 왕 죽이더니 너 아주 꼴 좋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조롱을 하고 막 그래요. 어 그래 그랬더니 이제 그 그 다윗 왕의 신하들이 뭐 저런 개 같은 놈이 있어? 가서 죽여버릴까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윗 왕이 하는 말이에요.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그 그렇게 그 시므이가 저주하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명히 악한 거예요, 그 시므이는. 하지만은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섭리 안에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인정하고 그냥 욕 먹겠다는 거예요. 부당한 욕이지만 그래도 그걸 난 먹겠다는 거예요. 엄청난 신앙입니다. 이건 엄청난 신앙이에요. 이거 완전 억울한 거거든요, 이거는 진짜. 근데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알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게 대단한 사람이죠, 다윗이. 이거 가룟 유다에 대한 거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분명하게 얘기해요. 이 노란색 부분 보면은 하나님께서 정하셨던 바 작정대로 예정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를 밝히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께서 유다가 아니 유다가 아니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너희는 너희 유대인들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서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라고 책임을 묻고 있어요.
하나님의 작정이 분명히 이루어지는 섭리도 얘기하면서 인간이 죄를 지었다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성경이 분명히 그 두 가지를 모두 얘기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다 이해해야만 그것을 따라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면 우리는 그것을 그저 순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설명을 안 주신 거예요. 할 수 없어요, 절대로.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자유의지의 관계에 대해서 절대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헤롯 대왕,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 악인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다. 죄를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에 모여가지고 다 예수님을 정죄하고, 그런데 노란색 부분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동일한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